자, 선물온 술을 한번 잘 풀어 보겠습니다. 남들이 그러네요. 언박싱이라고 한다네요. 자, 그럼 술을 한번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음, 무슨 천 같은 걸로 잘 싸져 있는데 한번 언박싱을 합니다. 자, 이것을 잠깐만요. 끄고 할게요. 쌓아놓은 이 천을 아이고 잡아다니면은 자, 이쁜 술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 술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술병을 한번 오픈을 해 보겠습니다. 이야, 향이 너무나 좋네요. 자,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쫄쫄쫄. 야, 소리가 너무 좋죠. 거기까지 이렇게 해서 꼭 물같이 생겼는데 <laughs> 맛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간, 간단하게 김치, 계란, 그 다음에 참치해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. 맛이 있을 것 같아요.
나 진짜 밥 먹고 먹었으면 나 이거 네 접시 먹었는데?
맛 좋아요.